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맞느냐 틀리느냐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왜 지금 이 선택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요즘 이런 장면 하루에도 몇 번씩 마주치지 않나요? 유튜브 광고. 5초도 못 참고 넘기기를 누릅니다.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고르는데 고르는 데만 20분. 막상 틀어놓고는 10분도 안 돼서 끕니다. 대신 5분 요약, 결말 설명, 이런 영상부터 찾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요즘 사람들 참을성이 없어. 집중력이 완전히 망가졌어. 그런데 저는 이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립니다. 정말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성격이 급해진 걸까요? 아니면 참는 게 손해가 되는 판으로 우리가 이동한 걸까요? 한 번만 더 일상으로 내려와 봅시다. 회사에서도 비슷합니다. 성과가 1년에서 2년 안에 안 보이면 불안해지고, 조금만 더 버텨보자는 말이 공허하게 들리고, 옆 사람이 이직으로 연봉 올렸다는 소식이 들리는 순간 지금 자리에 머무는 시간이 갑자기 위험처럼 느껴집니다. 부동산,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괜찮다는 말, 사이클상 여기서 팔 이유는 없다는 말. 이 말들이 틀렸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사람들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질문은 이겁니다. 사람들은 왜 장기적으로 맞는 선택을 알면서도 지금 당장 확정되는 선택을 고르는가? 사람들이 그렇게 믿게 된 이유, 기다림이 배신당한 경험. 이 분위기는 트렌드코리아2026이 정확히 짚고 있는 핵심 정서와 맞닿아 있습니다. 2026년의 키워드는 소비가 아닙니다. 불안도 아닙니다. 기다림에 대한 불신입니다. 사람들은 원래 기다림을 싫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기다림을 미덕으로 배워온 세대입니다. 지금은 힘들어도 나중엔 좋아진다. 버티는 사람이 결국 이긴다. 성실함은 언젠가 보상받는다. 그래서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집값이 떨어져도 버텼고, 주식이 물려도 존버했고, 회사에서 손해보는 역할도 감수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보니 보상은 기다린 사람에게 가지 않았습니다. 버틴 사람이 아니라 중간에 갈아탄 사람이 이겼고, 오래 들고 있던 사람이 아니라 타이밍 좋게 빠진 사람이 살아남았습니다. 여기서 사람들 머릿속에 아주 중요한 인식이 생깁니다. 내가 쓴 시간은 되돌릴 수 없는 비용일 수도 있구나. 이게 바로 매몰 비용입니다. 시간을 많이 쓸수록 그 선택을 포기하기 더 어려워지는데, 문제는 그 시간이 더 이상 자산처럼 작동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너무 많이 목격했다는 겁니다. 이 경험이 반복되면 인간은 이렇게 학습합니다. 기다림은 불확실성, 지금 얻는 것은 확정성. 그래서 사람들은 조급해진 게 아닙니다. 기다리지 않는 쪽이 합리적으로 보이게 된 겁니다.
한 박자 쉬고 가죠. 이건 개인의 문제도 세대의 문제도 아닙니다. 판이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다리지 않는 이유는 기다렸다가 손해본 경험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설명은 아직 절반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기억의 문제가 아니라 판의 시간 구조 자체가 바뀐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앞부분은 배경이었고 지금부터 판의 규칙을 봅니다. 판이 바뀐 지점, 중간 구간이 사라진 사회. 예전의 시간은 완행열차였습니다. 중간역이 있었고 잠깐 내려서 상황을 보고 다시 방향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부동산도 그랬고 주식도 그랬고 커리어도 그랬습니다. 조금 늦어도 회복 구간이 있었고 다시 올라탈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의 시간은 출발하면 바로 도착하는 직통열차입니다. 출발하면 도착, 판단하면 가격 반영, 선택하면 격차 발생. 이 사이가 너무 빠르게 압축됩니다. 그래서 중간 구간이 사라집니다. 버티는 시간은 기다림이 아니라 리스크 노출 시간이 됩니다. 이 구조에서 사람들은 미래를 예측하지 않습니다. 지금 확인되는 것만 믿습니다. 그래서 소비는 즉각적인 효용으로 바뀌고 투자는 단기 이벤트 중심으로 움직이고 커리어는 빠른 성과가 없으면 불안해집니다. 이건 탐욕이 아닙니다. 압축된 시간 구조에서 가장 생존 확률이 높은 선택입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위치, 판단의 시간이 된 지금. 그래서 지금 우리는 아주 애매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기다리면 뒤처질 것 같고, 움직이면 틀릴 수 있고, 아무것도 안 하면 더 불안한 위치. 이 판에서 사람들의 질문은 바뀌었습니다. 습니다. 이게 맞을까가 아니라 이걸 안 했을 때 내가 감당해야 할 시간 비용은 얼마인가. 그래서 요즘 선택들은 짧아 보이지만 사실은 시간 리스크 관리입니다. 사람들은 수익을 극대화하려는 게 아니라 시간 손실을 최소화하려고 움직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서 있는 판입니다. 앞으로 가능한 시나리오들. 기다림을 설계하는 권력. 이 판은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는 세 가지 경로가 열려 있습니다. 시나리오 첫 번째 판은 더 빨라지고 모든 판단은 더 짧아진다. 중간 구간은 완전히 사라진다. 시나리오 두 번째. 판단 피로가 누적되고 일부 사람들은 느린 구조를 찾아 나선다. 하지만 그건 소수다.
시나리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시나리오입니다. 기다림은 사라지지만 기다림을 설계할 수 있는 사람만 살아남는다. 앞으로의 권력은 시간을 빨리 쓰는 사람이 아니라 남의 시간을 아껴주거나 사람들이 기꺼이 기다리게 만드는 신뢰, 브랜딩, 확정성을 만드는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 구조는 소비에서도, 기업에서도, 그리고 다음 편에서 다룰 부동산과 주식에서도 똑같이 반복됩니다. 이 채널은 오를지 내릴지를 맞히는 곳이 아니라 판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함께 보는 곳입니다. 그래야 뉴스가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고 판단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 판에서 중요한 건 무엇을 맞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시간 구조 위에서 선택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알고 있느냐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판을 읽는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다면 다음 판에서도 다시 만났으면 합니다.